두산로보틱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새해 첫날에 일단 조정이 나와줬지만, 자, 일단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 이만큼 올랐는데, 자, 이 정도 조정은 감수하고 우리가 일 차 상승이 한번 나와주고, 그리고 조정이 나와줬다가 이렇게 이 차 상승이 또 한번 나와줬던 것처럼 이 차 상승이 나왔을 때 또 쉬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뭐다? 그 다음에는 또 한번 상승이 나와주는데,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 오늘 우리 두산로보틱스의 많은 주주분들 이천이십사 년에 주요 이벤트를 한번 체크를 하면서 우리 이 두산로보틱스가 갈 수밖에 없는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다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 성장에 힘이 되니까 바로 지금 영상 멈춰주시고 눌러주시고, 자, 두산로보틱스, 자, 오늘 같은 경우 이 점 팔 퍼센트 조정이 나와줬지만 우리 분봉을 딱 들어가서 좀 디테일하게 보시면 십이만 사천오백 원 갔다가 어, 이 십만 원까지 빠르게 밀렸습니다. 밀렸는데, 자, 이전에 이 저점 라인 있죠? 이 라인에서 빠르게 반등이 우리 연말 바로 이제 장 마감할 때 빠르게 반등이 나와줬다는 것이고, 자, 여기에 올라갔던 부분 있죠? 저점과 고점 사이에 이 이만큼 올라갔지만 조정이 나오는 것은 절반까지도 밀리지 않았다. 심지어 여기서 보시면 절반 라인에서 빠졌다가 지금 반등하는 흐름 옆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봤을 때 아직 두산로보틱스 상승 여력은 충분히 남아있다는 것을 어, 저는 의미하고, 여러분들 두산로보틱스 가장 걱정이는 게 이 락업 물량 보호예수. 자, 이거 청약을 하고 나서 어, 여러분들이 이 보호예수 기관들이나 어, 개인들이나 보호예수 물량이 쏟아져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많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여러분들 지금 증시가 어때요? 증시가 폭발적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유동성이 공급이 되고 금리 인하까지도 올해는 세 번 정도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이 나와주고 있는데, 투자 심리가 한참 지금 살아나는데 바보가 아닌 이상, 야, 여기서 매도를 해? 수익 실현한다? 장이 좋은데 거기서 매도를 해? 매도를 하는 사람 얼마나 많겠어요? 많이 없다는 겁니다. 수익 났을 때 지금 시장 상황이 만약에 막 꺾이는 흐름이야. 예를 들어서 지수가 막 이렇게 폭락을 해. 그러면은 이제 반대로 야, 이거 팔아야 되겠는데, 현금 좀 확보해야 되겠는데 생각하겠지만, 지금 증시가 이렇게 좋은데 코스피, 코스닥 모두 다 좋은데 역사적으로 이 보호예수 물량에 잡혀있다고 해서 무조건 폭락을 한다는 것은 여러분들 지나친 걱정이라는 겁니다. 상황에 맞는 여러분들 어, 이런 베팅이 중요하듯이 상황에 맞는 판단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자, 우리 이런 부분들 보호예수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자, 이 라인, 이 라인 지금 횡보하는 라인 십만 원, 십일만 원, 자, 이 라인 있죠. 자, 이 라인만 안 깨지면 돼요.
이 라인만 안 깨지면은 문제없다. 십만 삼천사백 원입니다. 기억해 두세요. 이 라인만 안 깨지면은 이게 한 번 지지하고 두 번 지지했는데 세 번째 깨지면 이건 조금 밀렸다가 다시 가거나 아니면은 뭐 조금 더 밀릴 수는 있겠죠. 자, 그래서 이 라인만 안 깨지면은 전혀 이 두산로보틱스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제가 조금 더 확신을 드릴 수 있는 것은 제가 만든 이 상승 초기 베팅 지표인데, 이 지표를 딱 보시더라도 자, 파란색 바탕이 있고 그리고 빨간색이 이렇게 나눠져 있죠. 자, 빨간색이 지금 유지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십 분을 딱 봤을 때 여전히 지금 뭐다? 빨간색으로 갔다가 오늘 조정이 나와서 파란색 갔다가 지금 마지막은 어떻게 했다? 빨간색으로 뭔가 이 흐름을 살려놓고 마무리했다는 겁니다. 자, 이 지표를 여러분들 반드시 알고 가셔야 되는데, 이 지표를 어떻게 이용하면은 우리 이천이십사 년에 두산로보틱스 항상 상승하는 초기에 사서 어렵지 않은 수익 낼 수 있는지, 자, 그 부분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방, 반드시 지금 집중해 주시고, 제가 영상 후반에는 이천이십사 년에 두산로보틱스 이 이슈에 맞춰서 우리 어떻게 공략해야 될지 반드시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우리 이천이십사 년이 되기 전에 구독자분들한테 선물 보따리를 방출했죠. 이제 연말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이십팔 일 날 한 종목당 제가 오십 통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고, 여기 있는 종목들 실질적으로 한화갤러리아 상한가 갔었고요. 캡스톤 파트너스 상한가 갔었고, 에이틴업 이십사 퍼센트, 동운아나텍도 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와줬는데, 이 비결에 대해서 여러분들 알고 싶지 않습니까? 이천이십사 년도 제가 만든 이 상승 초기 베팅 지표를 이용해야 되는데, 클릭을 하게 되면 색상이 짠하면서 바뀌죠. 파란색과 빨간색이 나눠져 있는데, 우리는 빨간색에서 이미 다 떴을 때 사는 게 아니라 이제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처음 바뀌고, 그리고 거래량도 반드시 앞전에 파란색에서 가장 많았던 거래보다 무조건 늘어나야지 여기가 상승하는 초기 구간이다 라고 생각하고 바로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는 거죠. 수익 좀 난 것은 다른 리딩방도 간혹 많이 보이는데 얻어 걸렸겠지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자, 근데 수익을 이미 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여기에 공통점을 찾을 필요성이 있고, 자, 이 부분이 바로 이천이십사 년에 수익을 결정하는 중요한 부분이라는 겁니다. 그 공통점은 제가 만든 지표, 이 상승 초기 베팅 지표에 파란색 바탕이 이제 약세 흐름인데 빨간색으로 처음 바뀌는 이 시점인데, 거래량도 무조건 이 앞전보다 늘어나주는 이 간단한 조건만 갖추면 무조건 이렇게 수익이 난다는 겁니다. 자, 어떠한 종목도 예외 없이 수익이 난다는 건데, 자, 한번 보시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지만 이 한화갤러리아 엄청난 상한가가 나와줬었는데 똑같아요. 파란색 바탕에서 빨간색이라서 무조건 사는 게 아니라 거래가 무조건 늘어나준다면 이거는 누군가가 제대로 매수세에 몰아서 크게 주가를 견인할 것이다 라는 부분을 예견한다는 거죠. 자, 여기 캡스톤 파트너스도 마찬가지고 신규 상장 종목인데 파란색으로 계속 빠질 때는 하염없이 빠지지만 이 파란색 바탕에서 빨간색으로 전환하는 것도 전환하지만, 자, 이때는 안 올랐어요. 그렇지만 파란색 바탕 거래가 가장 많았던 그 거래보다 늘어났기 때문에 자, 여기가 상승 초기다 생각을 하고 매수했다면 이런 상한가를 맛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이 에이티넘 인베스트도 마찬가지로 파란색 바탕에서 빨간색으로 바뀌는데 거래가 늘어났죠. 그러면 여기가 상승 초기고 우리는 이런 수익을 언제든지 사도 상승 초기에 매수를 해서 수익이 무조건 난다는 거. 우리 상반기에도 이렇게 제가 매수한 것들 지금 연말이 되고 있는데도 여전히 모든 종목이 수익된다. 이 지표 상당히 메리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천이십사 년에도 저와 함께 수익을 내셔야 되는데, 종목이 상승하는 초기 신호가 저렇게 떴을 때 무료 문자를 드리는 채널로 한 종목당 오십 통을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으니 빠르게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시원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저희는 카카오톡, 텔레그램 리딩하는 업체 아닙니다. 저는 유튜브 조회수가 늘어나고 그러면 광고 수입 저절로 늘어나겠죠. 이걸 노린다는 것이고, 그 광고 수입을 가지고 문자 사이트에 문자를 발송할 수 있게 충전금을 충전합니다. 그리고 문자로 무료로 우리 상승 초기 신호에 맞춰서 매수 타이밍 문자 드리고 목표가 정확하게 보내드리는 이런 채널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수익이 난다면 당연히 여러분들 많이 찾아오셨겠죠. 제 영상 많이 찾아와 주시고 유튜브 조회수 올라가면은 광고 수입이 늘어나기 때문에 저도 좋고 여러분들 수익 나서 좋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광고 수입에 대한 부분 저한테 챙겨주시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는, 소위 말해서 상부상조 하자고요. 여러분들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구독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문자로 수익 내고 싶다, 상승 초기 신호 받고 싶다 하시면 문자 남겨주시고 바로 한 종목당 오십 통만 보내드릴 수 있는데, 제가 나중에 가서 또 딴소리 하면은 섭섭합니다. 일 차 목표가 달성하면 제가 영상에서 또 얘기할 텐데, 하, 그때 나도 그때 무료일 때 그냥 문자 한 번이라도 보내볼 걸 하시면은 이미 늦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늦지 않게 지금 영상을 잠깐 멈춰주시고 위에 번호로 시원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자, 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면 당장 있죠. 일월 구일에 어, 이 씨이에스 이천이십사가 열리는데 오늘 에이아이 관련된 것들이 다 올랐습니다. 근데 로봇주들이라고 하는 것들도 어떻게 보면 자율주행 로봇, 어, 이 한 통속으로 보실 수 있는데, 이 에이아이 관련된 로봇과 자율주행은 계속해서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는 계속 나와줄 수 있다는 것은, 자, 여기도 보시면 어, 이 애플에 관련된 것들도 나오지만 삼월달 되면은 이 에이치비엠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것도 나오죠. 로봇에 쓰이는 이 반도체 에이아이 이런 이슈들이 계속해서 끊임없이 나와줄 수밖에 없고, 우리 로봇주들 반드시 포트에 있어야 하는 이유는 정부에서 밀어주고 있고 이천삼십 년까지 로드맵이 확정이 됐어요. 자, 이 내용을 잠깐 어, 보여드리면 우리 이렇게 로봇에 대해서 첨단 로봇 산업 비전에 대해서 이 삼 대 전략으로 삼십 년까지 총 삼 조 플러스 알파 투자를 하겠다, 이렇게 정부의 어, 정책으로 밀어주고 있다는 부분 충분히 이제 어, 고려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올해는 이 정부 정책으로 로봇주들 반드시 봐야 되고, 이 대기업들도 이제는 다 진출하고 있는데 두산로보틱스 뿐만 아니라 에이치엘, 만도, 한화 로보틱스, 엘아이지, 넥스웬도 최근에 나왔다는 거죠. 삼성, 현대 할 거 없이 이제 필수입니다. 필수. 그리고 저출산 고령화 추세 속에서 우리 인력 부족, 부족에 대한 부분은 로봇으로 때워야 될 수밖에 없는 입장인 거예요. 그리고 어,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이런 로봇주들 해외 진출이 상당히 많이 오래 잡혀 있어요. 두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 나와주고 있지만 어, 사월달 이미 여러분들 이 로크웰이라고 하는 이 산업 솔루션이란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이 미국적으로든 그다음에 다양한 이런 판매 채널을 이천이십육 년까지 어, 마흔다섯 개로 확대를 했기 때문에 자, 이 해외 진출에 대한 부분들도 충분히 우리가 어, 노려볼 수 있어서 해외에 간다면은 이 매출에 대해서 확장에 대한 기대감이 충분히 있잖아요. 자, 이런 것들 어, 살펴봤을 때 두산 로보틱스는 충분히 메리트 있고, 지금 당장은 일월 구일 날 씨이에스가 있기 때문에 절대 이 기간까지는 절대 여러분들 매도하지 마시고 여전히 어, 이 고점에서 조정 나왔을 뿐이고 큰 조정도 아니고 거래량도 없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어, 끝까지 목표를 크게 잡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두산로보틱스 우리 주주분들 파이팅 하셔서 우리 크게 한번 수익 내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